자, 이제 요인 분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Six Sigma Tool에서 분석, 차원 축소, 요인 분석. 자, Go to Link Data, link data로 가는데요. 제가 여기서 no data를 뭘 쓸 거냐면요. 자동차 사양 선호도. 자동차 데이터를 보면 차종이 있고요. 차종이 아이디 variable에 해당하는 셈이죠. 그 다음에 그 각각 차종에 대한 제조회사, 현대, 대우, 기아, 쌍용. 쌍용은 뭐 하나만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배기량, 중량, 주행거리, 가격, 실내 길이, 실내폭, 실내고, 최고속도. 여기 요 변수들은 이 아이디, 이 제품, 차종이라는 이 제품에 대한 스펙이에요, 스펙. 그러니까 사람 의견이 아닙니다. 이거는 스펙이에요. 고유한 그것의 사양 변수들, 사양에 해당된 겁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선호도라는 심리 측정을 한 추상적 개념에 대해서 점수화한 거죠. 이 선호도는. 그래서 고객의 선호도 조사를 한 다음에 그 선호도를 점수화한 겁니다. 물론 이제 이 선호도를 점수화하는 방법론은 따로 설명할 기회를 가지기로 합시다. 그리고 이거는 심리 데이터고 이거는 스펙 데이터들이에요. 스펙 데이터. 예. 그래서 이제 데이터 연결을 합니다. 자동차 link data. 자, 데이터가 링크 됐죠. Descriptive Statistic 시트로 가면 배기량, 중량, 그 다음에 뭐 주행거리, 주행거리, 그 다음에 가격, 예, 선호도. 뭐 선호도는 뭐 육, 칠에 샘플 사이즈가 많이 걸려 있네요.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기술 통계량들이 계산돼 있죠. 각 연속형 변수에 해당하는 최소값, 평균 등등, 분산, 표준편차, 왜도, 첨도 뭐 이런 기술 통계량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시트. 다음 시트는 이제 연속형 변수들 간의 연관성을 살펴보는 시트죠. 산점도도 그려보고. 그래서 여기는 차종을 레이블로 디스플레이 하고요. 실내 길이하고 배기량의 관계죠. 이것은 상관계수가 영 점 칠오, 칠오 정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실내 길이가, 실내 길이가 길면, 배기량이 크면 실내 길이 길이, 어, 긴 경향이 있어요. 이 추세선을 클릭하면 추세선이 나타나죠. 이와 같이. 예, 그래서 이거를 뭐 다항 이 차식으로 하면 이렇게 되고, 삼 차식이면 이와 같이 사 차식, 거듭제곱, 뭐 이동평균, 뭐 이런 건, 이건 여기는 의미가 없어요. 이게 시간 순서에 따른 게 아니니까. 자, 제거하겠습니다. 제거 단추 누르면 제거가 되고요. 자, 배기량하고 Y축을 선호도로 놔야 되겠죠? 예, 선호도. 자, 배기량이 크면 클수록 선호도가, 예, 상승하는, 선호도가 큰 것을 알 수 있어요. 선호도가 높은 차종은 배기량이 좀 큰 경향이 있고, 그 다음에 가격, 가격으로 바꿔보면 이게 가격이 비싸다, 비싼 차종들은 선호도가 높은데, 이게 가격이 낮은 경우도 선호도가 높은 차종들이 있어요. 티비로는 아반떼 뭐 이런 것들. 요, 요 부분이 대체로 선호도가 높은 경향이 있죠. 자, 이것을 이 차원 평면상에서 이제 분석하면 되고요. 자, 이거는 이제 결측값을 지정하지 않는 건데, 이건 이게 대응돼 있잖아요. X 변수, Y 변수로 대응돼 있으니까 대응별 결측값 제외냐, 아니면 no data에서 이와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느 한 곳에라도 missing value가 생기면 다 제거하느냐, 그것이 바로 이제 이 list wise missing value거든요. 예. 근데 뭐 여기서는 뭘로 지정해 상관없어요. 왜냐면 결측값이 없거든요. 결측값이 제로에 제로. 음, 결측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뭘 해도 상관없는데, 보통 디폴트로는 대응별 결측값 제외 이렇게 지정하는 것이 이 차원 산점도니까 변수가 두 개니까 어, 더 적절합니다. 그럼 이 부분은 상관계수 검정하는 부분이죠. 예, 이건 뭐 기본적인 산점도 모듈에서 설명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검증값은 직접 입력할 수가 있는데 보통 상관계수는 영이냐 아니냐를 검증하는 거니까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여기는 선호도와 가격의 correlation이 영 점 오팔일구인데 영 점 오팔일구인데 그것이 영이냐를 가설 검증하면 영이라는 가설을 유수준 오 퍼센트에서 기각하게 되죠. 영 점 영오보다 P값이 작으니까. 그래서 기각하게 되, 되니까 영이 아니다. 고로 이것은 표본 상관계수 영 점 오팔일구, 영 점 오팔일구는 모 상관계수의 추정값으로서 적절하다. 뭐 옳다라고 이해하지 마시고 그냥 추정치로서 사용할 만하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시트 가볼까요? 다음 시트는 연속형 변수 대 correlation을 보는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뭐 이거는 켄달의 rank order를 보느냐 correlation을 보느냐, 보통 이제 correlation을 많이 보죠. 예, 많이 보, 보는 상황이고, 자, 선호도하고 correlation이 양의 상관계수가 큰 것이 요거네요. 예, 영 점 칠구, 실내폭, 실내폭과 최고속도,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여기 중량, 예, 중량하고 주행거리는 마이너스 correlation을 가른 나타냈으니까 선호도가 클수록 주행거리는 짧아져요. 음. 반대로 가는 거니까요. 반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다음 시트 앞에 있는 그 산점 상관계수를 행렬도표로 볼 수가 있습니다. 행렬도표, 뭐 이건 한 이 차식 정도 적용해 볼까요? 방정식 표시해 보고 yes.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배기량과 중량의 상관계수는 영 점 구오일이고, 예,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영 점 칠오고, 통계량을 뺐다 놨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자, 여기는 linear trend가 좀 있네요. 이렇게 휘어져 있고, 여기는 음. 자, 이와 같이 다 matrix plot을 사용해서 각 변수들끼리 변수들 조합에 대한 연관성을 산점도를 통해서 간단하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포트폴리오인데 산점도하고 차이점은, scatter plot하고 차이점은 여긴 각각 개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상대적 위치를 쉽게 분석할 수 있도록 해 놓은 거예요. 네. 이거 이제 자동으로 할 거예요. 자동. 아무래도 잘린 것 같은데. 자, 다시 축 설정을 눌러 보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됐어요. 여기는 선호도, Y축은 선호도로 놓고, 자, 주행거리 이렇게 돼 있죠. 개체 보이기를 누르면 이와 같이 개체가 나타나요. 첫 번째 개체죠. 첫 번째 개체가 엑센트니까 이거를 회전자를 눌러주면 두 번째가 아반떼, 아반떼의 위치는 여기죠. 여기. 네, 소나타 쓰리. 그래서 여기까지 이중선으로 나눠진 요 부분까지가 바로 이 레이블의 정보로 표시됩니다. 자, 그랜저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현대 거고, 배기량은 이천구백칠십이고, 그 다음에 중량은 천칠백사십이고, 주행거리는 영, 영, 팔 점 삼 리터. 리터당 주행거리, 리터당 주행거리는 팔 점 삼이다. 그런데 이거를 바꿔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럼 실내 길이로 바뀌었죠, 여기가. 그러니까 다섯 개까지 표현을 하는데 그것을 어떠한 변수로 표현할 거냐, 그래서 이렇게 변경시켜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이거를 바뀌면 여기가 바뀌면서 바뀌어지고, 게다가 회전자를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는 이렇게 이와 같이 뭐 오다 입력도 할 수 있습니다. 입력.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표현하고 싶지 않다면 제로를 넣으면 돼요. 제로를. 자, 제로를 넣으면 딱 제조회사만 표현하겠다. 그럼 그랜저 현대다. 이렇게 표시되죠. 그렇죠? 예. 많은 것을 원치 않을 때 적절하게 사용하면 매우 효과적인 출력 결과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참조선을 빼면 엑스와이의 이제 평균 참조선이 사라지죠. 이와 같이. 예. 평균 참조선. 자, 개체 보이기. 자, 눌러보시면 쉽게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자, 여기는 loading plot 실행 단추를 눌러야 돼요. 누르면 예, 변수들을 지정하게 돼 있어요. 뭐 여기서는 일단 변수를 다 사용할 거니까 오케이 단추 눌러서 확인을 하면, 자, 이걸 동일하게 표시하고, 레이블이 이렇게, 이렇게 누락된 부분이 있죠. 레이블 재작성을 눌러서 레이블을 표시를 하면 레이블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제조회사가 아니라 차종으로 바꾸면 차종이 되죠. 그래서 차종을 볼 수가 있죠. 볼 수가 있고, 자, 이게 이제 축을 이렇게 확대할 수 있는데요. 일단 자동으로 할까요? 네, 자동으로 해놓고, 자, 무쏘가 실내고가 제일 크다는 것이 여기에 나타나져 있죠. 그래서 실내고 축 방향으로 포지셔닝 되어 있는 차종들은 실내고가 높은 차종들이 포지션 되어 있고, 이 축을 중심으로 이것들은 산포가 작죠. 네, 산포가. 그러니까 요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축을 그려놓으면 이 축을 중심으로 이 점들을 직교하듯이 수직으로 밑으로 다 이렇게 축상으로 이걸 다 프로젝션 하죠. 이거에 얹어 놓으면 이런 식으로 다 이게 얹어 놓으면 예를 들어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직각이라고 봅시다. 대충 제가 그렸는데, 자, 그렇게 되면 산점이 여기에 놓이고 보통 대부분의 차종들이 여기에 다 놓이죠. 예, 그리고 무쏘가 여기에 있고, 예, 여기 이렇게 놓이겠죠. 자, 여기가 산포가 이렇게 좁다는 얘기는 실내고가 이 각각 여기에 있는 차종들의 실내고는 비슷하다는 뜻이에요. 비슷하다는. 그래서 가, 자기들끼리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죠. 그것을 산포가 적다고 제가 표현한 겁니다. 이게 변동이 적어요. 분산이 적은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혼자 뚝 떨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떨어져 있고. 티코가 이것들하고 티코하고는 또 차이가 있, 있어요. 신뢰고가 가장 작으니까 여기에 포지셔닝 하는 겁니다. 이 축을 중심으로 보면. 그래서 각 축은 그와 같은 방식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요인 일과 이 두 개의 차원을 사용했을 때 설명력이 팔십사 점 일삼 퍼센트예요. 보통 팔십 퍼센트 정도 넘으면 해석이 명쾌하게 잘 되는 편이에요. 예. 자, 그 다음에 loading plot을 볼 수가 있는데, loading plot은 이건 이제 적재값이죠. 예. 요인 분석에서 로딩에 대한 값으로 plotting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것은 이제 축 확대를 하지 않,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동일하게 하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 거는 이렇게 일 도씩 돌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거 동일하게, 자, 우측 거는 이렇게 일 도씩. 원상태로 할 때는 이 단추를 누르면 됩니다. 다시 biplot. 자, 여기에 스파이크 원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아반테로 고쳐보면 이렇게 아반테로 이동하죠. 네. 아반테로 이동하고 다시 티비로 바꾸면 티비로 바뀌죠. 자, 이것은 왜 만들어 놓은 거냐면요. 이게 이제 뭐 지금 자동차 예제에서 좀 그런데, 이게 만약에 기업이라면 이게 자사예요, 자사. 이게 타사들인데, 자사가 예를 들어 그랜저라는 회사를 벤치마킹 한다면 자사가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신뢰고나 뭐 이것들이 벡터의 원리에 따라서 벡터의 합의 원칙에 따라서 어떠한 역량을 키워야 되느냐, 그런 것을 쉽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나아갈 방향, 우리가 전략적으로 어, 무엇을 집중해야 되느냐, 그러한 전략적인 분석을 수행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원점을 이동시켜 놓고 이 ideal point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 변수들을, 큰 거는 당연히 이제 이펙트가 큰 거죠. 네, 큰 것을 집중적으로, 길이가 긴 것을 집중적으로 하되 벡터의 합의 원칙에 따라서 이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 이러한 전략을 수립하는 분석 시나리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개체 중앙으로 하면 이와 같이 개체 중앙으로 되고, 자, 다시 그대로 원점으로 이동하고, 자, 그 밑에 보면 요인 추출표인데요. 이제 eigenvalue는 분산이에요, 분산. 예, 통계학에서 eigenvalue는 분산이라고 설명을 했, 했습니다. 예, 거기를 참조하시고, 자, 분산 설명력이 첫 번째 팩터가 육 점 오일사로 칠십이 점 삼팔 퍼센트예요. 두 번째 팩터하고 합치면 누적 퍼센트가 팔십사 점 일삼 퍼센트예요. 그래서 고유값이 일 이상인 경우에 추출하면 두 개를 추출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유값이 일이라는 것은 각 변수들의 분산이 평균이 일이니까 표준화하면 다 똑같이 분산이 일로 스케일을 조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 이상이 되는 그러한 잠재 요인을 추출하게 될 때 두 개까지 추출할 수 있다. 자, 이런 정보를 표시하는 거고요. 물론 이제 그 기준은 우리가 달리 할 수 있죠. 이건 뭐 요인 분석을 이론적 배경이 하고 분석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할 때 그때 설명을 할 것입니다. 자, 이 eigenvalue를 도표로 그린 게 바로 scree plot. Scree는 이제 산비탈이라는 뜻이에요. Scree plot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팔꿈치로 보면 여기쯤이 팔꿈치예요. 여기가 예, 이런 트렌드와 이런 트렌드의 부분, 요쯤이 팔꿈치인데 팔꿈치를 제외한 나머지 두 개, 어, 나머지 위쪽으로 두 개, 두 개를 요인으로 추출할 수 있습니다. 잠재 요인으로요. 네, 그런 것을 참조하기 위한 표입니다. 그 다음에 중심을 이와 같이 확대할 수 있어요. 예, 중심을 확대할 수 있고 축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동도 시킬 수 있어요. 안에 산점을 우측으로 이동할 때 우측 화살표를 누르고 좌측으로 이동할 때 좌측 화살표를 누르면 되고요. 이건 상하, 예, 이렇게 해서 상하 좌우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트, 다음 시트 보면 여기까지 raw data를 수록했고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그 raw data, 연속형 변수인 raw data에 대한 표준화 점수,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눈 값, 그 다음에 바로 factor score를 계산한 겁니다. 요인 점수를. 그래서 이 요인 점수를 가지고 확정된 분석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요인 분석에 대한 사용법, 간단한 사용법을 살펴봤습니다.